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일 강이 제일 중요하죠. 일 강에서 기본 초석을 다졌거든요. 여러분들 일 강의 내용들이 우리 이제 우리 등산을 가보게 되면, 한라산, 제 경험입니다. 한라산 가보게 되면 한라산 너무 멀게 느껴져요. 올라가다 보면 계단이 있지 않습니까? 올라가는 사람들은 꼭 물어봐요. 이제 얼마 남았어요? 내려가는 사람들은 답이 똑같아요. 아, 이게 또 공식인가 봐요. 조금만 더 가면 돼요. 또 올라가다 보면 얼마 남았으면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예요. 첫째는 나는 내려가지롱 깐족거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조금만 힘내십시오 이런 건데 대부분이 전자가 많습니다. 아유, 조금만 가면 됩니다. 저는 내려갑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다가 이 한라산 백, 백록담이죠. 백록담. 백록담이 이렇게 태극기가 보이면 그 다음에 힘이 나요. 왜? 보이기 때문에요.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일 강 때가 안 보이지만 이 정도 중턱에 올라와 있습니다. 왜냐면 말이죠. 용어 정리가 됐거든요. 그만큼 용어 정리가 되면 중턱에 올라왔습니다. 조금만 더 공부하면 이제 정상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 그 정상이 보이는 시간입니다. 자, 지금부터 달려가겠습니다. 노동 수요는 뭐예요? 일자리다. 노동 공급은 일이다. 노동 수요의 주체는 기업이다. 노동 수요란 노동을 사려는 기업 입장에서, 어디 입장이요? 기업 입장에서 일자리를 의미한다. 노동 수요 일자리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볼 거 없고요. 유량, 노동수요의 특징 나옵니다. 여기서 한 문제가 나옵니다. 노동수요의 특징이라고 나오면 벌써 빨리 변화해야 됩니다. 인지가 뭐예요? 자동뻥으로 대가리, 이것처럼요. 노동수요는 뭐예요? 일자리다. 딱 나와야 돼요. 노동수요의 특징하면 어렵게 느껴지지만 일자리의 특징하면 쉽지요. 벌써 용어가 쉬워지잖아요. 일자리의 특징, 다음 중 노동수요의 특징을 쓰시라고 하면 어려운데 일자리의 특징, 이건 쉽죠. 용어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유량의 개념입니다. 일자리는 유량, 유량, 흐를 유자. 그래서 어, 흘러가는 겁니다. 계속 흘러가고 변하는 겁니다. 당연하죠. 일자리는 변하죠. 시대에 따라서 유량의 개념입니다. 저량은 반대가 뭐냐면요. 저량은 갇혀 있는 거예요. 물이 흘러가지 않고 갇혀 있다. 이걸 뭐라고 그래요? 저수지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갇혀 있는 거, 쌓이는 거, 흘러가지 않고 쌓여 있는 거, 이걸 저량의 개념이라고 합니다. 일자리는 쌓여지는 거예요? 흘러가요? 시대에 따라서 흘러가죠. 유량이다. 시험에 이렇게 합니다. 다음 중 노동수요의 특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노동시장, 아니, 노동수요는 저량이다. 이렇게 사 번에 나옵니다. 그러면 저량 웃기지 마라. 저량이 아니라 유량이다. 이렇게 또 한 문제 맞췄습니다. 노동수요는 파생수요이다 또는 유발수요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내용 여러 개 복잡한데요. 여기서 쭉 나오면요. 최종 생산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종 생산물. 그렇죠. 삼양라면 회사에서 라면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 라면이 뭐예요? 라면이 최종 생산물이죠. 이 최종 생산물이 잘 팔린단 말이에요. 잘 팔리면 뭐예요? 일자리가 늘어나겠죠. 안 팔리면 일자리가 줄겠죠. 이 최종 생산물 때문에, 이 최상물, 최종 생산물 때문에 파생된다. 일자리가. 최종 생산물 때문에 유발된다. 그래서 이걸 파생수요 또는 유발수요라고 한다. 똑같은 말입니다. 어떨 때는 파생수요라고 나오고요. 어떨 때는 유발수요라고 나옵니다. 파생수요, 유발수요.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노동의 수요 주체인 기업에서 노동을 수요함에 있어서 항상 상품 시장에서의 최종 생산물의 판매와 결부시켜서 판매와 라면이 잘 팔리냐 안 팔리냐, 생산물의 판매, 이런 생산물 나오면 답이 뭐예요? 파생수요다 또는 유발수요다 라고 해서 또 두 문제 맞췄습니다. 생산물에 의한 수요, 이걸 뭐라고요? 파생수요, 유발수요다. 이, 이 이론서 강의를 듣고 기출문제 풀어보게 되면요. 기출문제 풀이는 재미가 아주 솔솔합니다. 그러면 정말 재수없지만 정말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온다니까요. 공부가 제일 재밌는데, 제일 재미가 솔솔한데 주식보다 재밌는 게 공부입니다. 그래서 공부 재밌어집니다. 다만 용어를 모르면 어렵습니다. 결합수요이다. 결합수요. 일자리가, 일자리 특징이에요. 일자리는 사람, 사람이 뭐예요? 인간이죠. 또 기계. 기계를 뭐라고 그래요? 기계. 기계는 돈 주고 사야죠. 그래서 기계를 자본이라고 그래요. 인간을 노동. 그래서 이게 노동과 자본 이런 말이 나오군요. 노동과 자본. 노동은 뭐예요? 인간, 사람. 자본은 뭐예요? 기계. 일자리는 사람만 할 수가 없어요. 또 기계만 할 수가 없어요. 기계와 사람이 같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합수요이다. 인간과 기계가 결합되어지는 결합수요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노동수요 곡선의 의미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해보면요. 이 그래프만 나오면 또 울렁증이 있는 분 계시거든요. 근데 그래프 재밌어요. 그래프. 그래프, 노동수요 곡선 그래프죠. 그래프는 뭐냐면요.
그래프에 대한 우리 학교 다닐 때 노이로제가 있어서 그래요. 근데 그래프 굉장히 재밌는 거거든요. 그래프는 노동시장, 경제학이 뭐라겠죠? 짝짓기다. 그래서 짝짓기 장소를 그래프라고 그래요. 훨씬 친근감이 있죠. 자, 그래프는 뭐라고요? 짝짓기 장소다라고 보고요. 짝짓기 장소는 이런 그래프다. 근데 짝짓기 하려면 누가 있어야 돼요? 짝짓기 주인공이 있어야죠. 암놈하고 순놈이 있어야죠. 그래서 위에 이 수직을 순놈이라고 하고 밑에를 암놈이라고 하자. 이렇게 임의로 칭하는 겁니다. 그럼 주인공을 알아야죠. 드라마를 보려해도 주인공을 알아야 드라마 흐름을 어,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순놈은 주인공 이름이 뭐예요? 임금이다. 임금, 결국은 돈이다 이겁니다. 암놈은 뭐예요? 노동수요량. 노동수요가 뭐라겠죠? 일자리. 이 자동 뽕으로 나와야 돼요. 노동수요는 일자리, 일자리의 양이다. 즉 일자리의 숫자다 이겁니다. 즉 일자리와 임금과의 관계, 임금과 일자리와의 관계를 이 운동장에서 표시한 걸 그래프라고 한다. 다시 갑니다. 노동수요 곡선은 임금과 노동수요량, 즉 일자리의 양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다. 근데 노동수요는 주체가 누구라겠죠? 기업이라고 했죠. 기업이요. 주인공이 기업이다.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월급을 많이 주고 싶어요? 적게 주고 싶어요? 적게 주고 싶죠. 기업은 월급을 적게 주고 싶죠. 그래서 월급이 백만 원 싸요. 백만 원이 싸니까, 오, 백만 원이 월급이 싸니까 사람을 많이 쓰고 싶죠. 왜? 인건비가 많이 안 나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일자리를 오십 개를 만든다 이겁니다. 일자리를. 그런데 임금을 이백만 원 올려달라고 하네요. 올려달라고 하면 뭐예요? 기업은 그만큼 인건비가 많이 나니까 일자리를 줄이겠죠. 사십 개를 줄이겠죠. 왜? 돈이 나가니까. 삼백만 원 달라고 하면 더 줄이겠죠. 오백만 원 달라고 하면 더 줄이겠죠. 그래서 아, 월급을 많이 달라가면 일자리를 줄이고 월급을 조금 달라가면 일자리를 늘리는 거를 노동수요 곡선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간단하잖아요. 월급을 많이 달라가면 일자리를 적게 만들고 일, 월급이 적으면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이런 상관관계, 이걸 선으로 연결한 거를 노동수요 곡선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프도 재밌죠? 알면 재밌어요. 왜 재밌어요? 주인공을 아는, 그러니까 주인공. 이 그래프를 뭐 백 원일 때는 십 원으로, 어, 열 개로 가고 이백 원일 때는 이 현상만 보게 되면요, 주인공을 모르면 미쳐버리거든요. 주인공 임금과 일자리 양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하고요. 이걸 위, 밑으로 내려갔죠. 그래서 이걸 보고 우하향 곡선이다. 밑으로 내려갔다. 우하향 곡선을 의미한다 이겁니다. 우하향 곡선. 우하향 곡선은 서로 반대예요. 비싸면 적고 싸면 늘고 반대 개념이다라고 하는 걸, 이 반대 개념을 대체관계라고 그래요. 반대를 대체관계다. 즉 대체관계, 정방향이 아니죠. 거꾸로죠. 역방향이다. 역방향. 이걸 부의 관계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의 관계. 마이너스 관계를 부. 마이너스. 정부하죠. 이렇게요. 그래서 정부할 때 정은 플러스 방향, 부는 마이너스 방향. 그래서 부의 관계 마이너스 방향이다. 마이너스 거꾸로 역방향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갈게요. 노동수요 곡선은 우하향 곡선이다. 우측으로 내려간다. 대체관계, 즉 반대 관계다. 역의 방향이다. 이걸 부의 관계, 마이너스 관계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험 문제 갑니다. 다음 중 노동수요 곡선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그러면 아, 노동수요 곡선은 정의 방향, 플러스 방향이다라고 나옵니다. 웃기지 마라. 정의 방향이 아니라 부의 방향 마이너스다. 이게 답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노동수요의 곡선은 우하향이다. 여기서 또 나오죠. 자, 우하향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나오는데 이 곡선의 특징은 그래프가 이제 움직이네요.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그래프가 이동하죠. 또 얘는 뭐예요? 그래프가 또 A로 갔다가 B로 갔다가 이렇게 변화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 변화가 생기는 거를 노동수요의 결정 요인이라고 합니다. 일 차, 이 차 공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차 때 키워드만 먼저 아시면 공부하기 편하겠죠. 가다 생숙이다. 키워드가 가다 생숙이, 가는 뭐예요? 노동의 가격, 즉 임금을 의미하더라. 임금 왕이 아니라 임금 돈을 의미하다. 자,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 일 차에서는 이게 시험 제일 많이 나옵니다. 임금은요. 임금은 자, 물건이 파생수요, 최종 생산물에 의존하는 수요, 생산물에 의존하는 수요. 라면이 잘 팔린단 말이에요. 라면이 잘 팔리면 근로자의 임금은, 가격은 뭐예요? 아, 임금은 올라가겠죠. 이렇게 임금은 예를 들면 뭐 삼백만 원으로 올라가겠죠. 근데 라면이 안 팔려요. 그러면 이백만 원으로 내려가겠죠. 이게 돈이니까요. 그래서 노동의 가격, 임금은 상품이 파생수요, 상품이 잘 팔리면 임금이 올라가고 안 팔리면 임금이 내려가더라. 상하로 움직이더라. 상하로. 상하로. 즉 그래프의 이동이 없이 그냥 상하로만 움직인다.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시험 문제 갑니다. 다음 중 노동수요 그래프에 움직임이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나오면 그래프의 이동이 없는 거, 움직임이 아니라 그래프상의 이동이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나오면 답이 뭐예요? 노동의 가격, 임금의 변화다. 노동의 가격이라고 나올 때도 있고요. 또는 임금의 변화라고 나올 때도 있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노동의 가격, 임금의 변화는 그래프 자체의 이동이 아니라 그래프 상에서만 움직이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 훨씬 이해가 빠를 겁니다. 다른 생산 요소의 가격 변화, 가다 생수기 할 때 다죠. 이 다를 다른 말로 타생산 요소라고 합니다. 타생산 요소. 라면을 만들 때, 라면을 만들 때 타생 여러 가지 생산 요소가 들어가죠. 타생산 요소라고도 하고 다른 생산 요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생산 요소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밀가루죠. 밀가루. 그럼 밀가루 가격이 폭등했단 말이에요. 폭등하면 라면을 아무리 팔아도 이익이 안 남죠. 원료비가 비싸니까. 그래서 밀가루 가격에 따라서 일자리가 결정되더라라고 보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노동수요의 결정 요인, 일자리가 결정되는 건 어떻게 결정된다? 타생산 요소에 따라서 결정된다. 그럼 여기서 설명해 볼게요. 이동도 아주 쉬워요. 이동도. 이동 쉽습니다. 밀가루 가격이 폭등했어요. 폭등했는데 그러면 물건을, 라면을 팔아봤자 적자예요. 원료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럼 기업 입장에, 노동수요는 항상 기업 입장이에요. 주인공이. 기업 입장에서는 싫겠죠. 그러면 일자리를 만들어봤자 인건비만 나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자리를 줄이겠죠. 일자리가 백 개인데 백 개 해봤자 소용없어. 오십 개로 줄이겠죠. 왜? 남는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타생산 요소에 따라서 일자리가 그래프가 왼쪽으로 이동하더라 이겁니다. 한글로 하면 더 쉽게 왼쪽으로 이동했다는 건 뭐예요? 아, 일자리가 줄었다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일자리가 백 개에서, 여기가 백 개에서 오십 개로 줄었다 이겁니다. 근데 갑자기 밀가루 가격이 폭락했네요. 원료비가 싸요. 마진이 좋아요. 그럼 또 어떻게 기업은 일자리를 늘리겠죠. 이렇게 오십 개에서 백 개로 늘리겠죠. 왜? 마진이 좋으니까. 그래서 오른쪽으로 또 이동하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것은 일자리가 증가했다. 왼쪽으로 이동했다는 것은 일자리가 감소했다. 백 개에서 오십 개로 감소, 오십 개에서 백 개로 증가. 이런 변화, 이런 변화를 그래프상의 이동이라고 합니다. 아주 쉽죠? 오, 그래프도 재밌는데? 오, 용어 정리가 됐어. 그래프도 재밌어. 오, 재미가 술술하네? 노동시장론 되게 어렵게 느꼈다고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보니까 노동시장론이 제일 어렵다고 하는데 이거 어려운 게 아닌데, 야, 진짜 이거 우리 직공모 카페 대단한 카페네. 그냥 누워서 어? 라면 먹으면서 이 강의만 들어도 이거 무조건 합격인데? 이런 생각이 뿜뿜 올라올 겁니다. 그렇습니다. 답 다 알려드리고 내용 다 알려드리고 뭐 공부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또 공부가 재밌어집니다. 가다생이죠. 생산성의 변화. 그렇죠. 생산성이 변화. 생산성이 좋으면 일자리를 늘릴 것이고 생산성이 안 좋으면 일자리를 줄일 것이고, 상품 수요의 변화. 이걸 상품 수요의 변화를 뭐라고 그래요? 상품 수요. 이걸 상품 수요, 파생 수요라고 하죠. 파생. 생산물에 의존하는 파생 수요. 그래서 라면이 잘 팔리면 일자리를 늘릴 것이고 라면이 안 팔리면 일자리를 줄일 것이고, 또 생산 기술의 진보. 생산 기술 진보에 따라서 뭐 기술이 발달되면 일자리가 왔다리 갔다리 움직일 것이고 뭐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 잠깐 문제를 살짝 여기서는 꼽니다. 기술의 발달에 따라서 노동수요 일자리가 결정된다. 즉 노동과 자본이 대체제일 때는 일자리는 감소하고 보완제일 때가 나오네요. 보완제와 대체제가 나오네요. 그래서 살짝 꽉거든요. 이거 시험 다 나옵니다. 자, 보면요. 노동과 자본이 대체, 기본적으로는 대체제예요. 서로 왼수지간이에요. 그래서 기계가 발달되면 사람의 일자리가 줄어들잖아요. 서로 기본적인 건 왼수지간, 왼수지간을 대체관계라고 그래요. 노동수요가 대체관계다. 이건 뭐예요? 임금과 일자리는 서로 반대, 서로 왼수지간이다, 반대지간이다. 이걸 대체라고 해요. 얘도 마찬가지죠. 노동과 자본은 왼수지간이다. 기계가 발달됐어요. 사람의 일자리를 기계가 감당을 해요. 왼수가 됐죠. 그러면 기, 이럴 때 기술이 발달됐다, 생산 기술이 발달됐다라는 건 뭐냐면요. 기계가 발달됐다는 겁니다. 기계가 발달됐다. 기술이 발달됐다. 기술이 발달됐다. 이럴 때 노동과 자본이 왼수지간이면 기업 입장에서는 사람을 안 쓰고 기계를 쓰겠죠. 그러면 일자리는 어떻게 해요? 왼쪽. 사람의 일자리는 백 개에서 오십 개로 줄어들겠죠. 그래서 대체제일 때는 노동수요 그래프의 모양이 좌측으로 이동한다. 즉 일자리가 감소한다. 기계한테 뺏기니까요. 이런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반대로 보완제일 때라고 또 미션을 주는 겁니다. 보완제는 뭐냐면요, 친한 거예요. 상호 보완적이다. 부부지간이 상호 보완적이다. 그러면 아름다운 부부예요. 이런 부부가 되죠. 그래서 서로 장단점, 장점을 칭찬해주고 단점을 보완해주는 이런 부부가 아름다워요. 부부지간이 대체제예요. 아주 왼수덩어리예요. 아주 로또 부부, 징그럽게 안 맞아요. 그러면 부부생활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부부생활, 결혼생활도 경제활동입니다. 보완제가 돼야 돼요. 가장 대표적인 예를 뭐라고 그래요? 커피와, 커피와 녹차는 서로 대체제라고 합니다. 경제학에서 표현할 때 커피가 잘 팔리면 녹차의 수요가 없고 녹차가 잘 팔리면 커피의 수요가 없다. 그래서 서로 왼수지간 대체제라고 표현합니다. 이해가시죠? 근데 커피와 설탕은 서로 보완제라고 그래요. 커피가 잘 팔리면 설탕의 수요도 증가한다. 이렇게 서로 보완하는 거, 이걸 보완제라고 그래요. 상승하는 거 같이요. 같이 상승하는 건 보완제, 왼수덩어리는 대체제. 어떤 사람, 교수님, 저는 커피 아메리카노만 먹는데 거기 커피 안 들어가거든요. 이런 거 따지면 안 돼요. 그냥 일반적인 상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로 친한 거, 같이 상승하는 걸. 근데 여기서 그러면 노동과 자본이, 잠깐만요. 노동과 자본이 서로 보완제래요. 그럼 노동은 뭐예요? 사람이죠. 자본은 뭐예요? 기계죠. 근데 사람하고 기계랑 친하대요. 그럼 일반 사람이에요? 기술자예요? 기술자죠. 기술자. 아, 보완자라고 얘기할 때는 기술자를 의미하는구나. 일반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 기술자의 일자리도 늘겠죠. 왜? 기계를 운전하니까. 기계를 조종해야 되니까. 그래서 기술자의 일자리는 오른쪽으로 증가하더라. 기계가 는 만큼 이겁니다. 더 제가 정리할게요. 간결하게. 생산 기술의 진보에 따라서는 좌측으로 이동도 하고 우측으로 이동하는데, 좌측으로 이동하면 일자리가 감소하는 거고 우측으로 이동하면 일자리가 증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서로 왼수지간이면 기계가 발달되었다, 기술이 발달되었다, 아니면 기계값이 싸다. 이 다 똑같은 말입니다. 기술이 발달되었다면 기술을 활용하고, 기계가 발달되었다면 기계를 활용하고, 기계값이 싸다 그러면 기계를 쓰겠죠. 주체가 누구니까? 기업이니까요. 그러면 사람의 일자리는 줄어든다. 왼쪽으로 이동한다 라고 보는 거고요. 단 노동과 자본은 보완재다. 그러면 사람하고 기계는 서로 친하다. 어, 친한 만큼 기술자의 일자리는 늘겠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정리하면요. 대체재는 왼쪽 이동, 보완재는 오른쪽 이동이다 라고. 오른쪽 일자리가 늘었고 왼쪽 일자리가 줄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의 이동 아주 시험에 꼭 나옵니다. 그래서 임금과 일자리의 관계인데 임금의 변화, 임금의 변화, 노동 수요의 변화, 아니, 노동, 노동의 가격의 변화, 똑같죠. 노동의 가격의 변화, 임금의 변화는 그래프 상에서만 상하로 움직이고 나머지는 좌우로 움직인다. 왼쪽으로 움직이면 일자리가 감소하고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일자리가 증가하고. 그래서 다음 중 노동수요 그래프의 그래프 자체에 이동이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시험에 나오면 뭐예요? 임금의 변화, 노동수요 가격의 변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아주 또 긴 내용들 간결하게 초반전에 긴 베이스가 깔려야 됩니다. 다음 전에 노동수요 탄력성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시험 일 차 때 잘 나오거든요. 다음 시간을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시면서 저는 또 이번 시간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